예, 우리가 그 인생을 살다가 보면 정말로 소중하다고 생각했던 것들이 세월이 지내놓고 보면 아무것도 아닌 경우가 있고, 반대로 별로 중요하지도 않다고 생각했던 것들이 정말로 중요한 경우도 아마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아마 많이 느껴본 적이 있을 거예요. 뭐 대표적인 예는 아니지만 뭐 몇 가지 예를 들면 우리 뭐 결혼한 남녀들 있죠. 결혼한 남녀들 보면은 결혼하기 전에는 자기 가족이나 부모보다 더 사랑했던 그런 여인이나 그런 남편하고 막 반대를 무릅쓰고 <laughs> 막 그렇게 결혼해놓고 1, 2년도 지나지 않아서 세상에서 제일 원수같이 돼가지고 이혼하는 그런 일들이 있잖아요. 물론 뭐 잘 사는 사람도 있습니다. 근데 제가 예를 드는 거예요. 자, 근데 그 사람들이 결혼하기 전에는요, 다 어떻게 생각했어요? 이 사람이야말로 나의 목숨과 바꾸어도 아깝지 않을 사람이다. 그래가지고 결혼했는데 뭐 몇 년 지나지도 않아가지고 세상에서 제일 꼴보기 싫은 사람, 그리고 서로의 모든 밑바닥까지 다 보여주고 한평생 서로 간에 씻을 수 없는 상처를 주고 헤어지는 경우들도 있잖아요. 자, 그런 거 보면요, 불과 몇 년도 되지 않아서 자기가 자기 가족들보다 태어나서 가장 사랑했던 사람이 알고 보니까 자기의 인생을 가장 힘들게 한 사람이 되는 경우도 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고, 또 부모님들 중에는요, 보면 간혹가다 다 같은 자기 자식들인데 뭐 가령 예를 들어서 말하는 거예요. 장남은 되게 사랑하고 뭐 중간이나 뭐 막내는 또 별로 안 사랑하고 뭐 외모가 마음에 안 들든지 뭐 성격이 마음에 안 들든지 그래가지고 되게 자식 같은 자식인데도 되게 등한시하는 그런 모습들을 실제로도 제가 많이 봤거든요. 자, 그런데 세월을 지내놓고 보면요, 자기가 그렇게 애지중지하고 막 저 눈에 넣어도 안 아플 만큼 그렇게 챙기고 그랬던 자녀가 나중에 되니까 가장 부모 속썩이고 마음 아프게 하고 아직 부모 살아 계시는데 부모 돈밖에 관심이 없고, 그러고는 자기가 그렇게 젊었을 때 등한시하고 무시하고 은근히 멸시했던 그 자식이 나중에 세월 지내놓고 보니까 제일 성공하고 제일 효도하고 제일 마음이 착한 거예요. 그런 일도 우리 주변에서도 아마 여러분들 본 적들이 많을 거예요. 그리고 가장 흔한 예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돈이 최고인 줄 알고 한평생 제대로 놀지도 않고 쉬지도 않고 가족들하고 좀 어디 한 번씩 휴가 내고 시간 내가지고 좀 좋은 데도 관광도 한번 갔다 오고 또 맛있는 거로도 좀 먹으러 다니고 이렇게 좋은 추억도 하나 쌓지 않으면서 자기 인생을 다 바쳤는데, 이제는 돈 좀 벌어놓고 쉬려고 하니까 뭐 건강이 딱 자기 발목을 잡아가지고 병원 의사한테 병원에 아무 뭐 저기 뭐냐 그렇게 열심히 벌었는 돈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한번 뭐 요새 검사 뭐 중요한 검사 한번 하면 돈 몇백씩 깨지고요. 뭐 주사약 같은 것도 좀 비싼 거 이런 거는 주사 한 방에 몇백만 원씩 합니다. 그래가지고 또 중환자실 입원 며칠 하면 돈이 그냥 천문학적으로 깨지는 게 의료보험 받아도. 자, 그런 것처럼 그렇게 한평생 열심히 돈이 최고인 줄 알고 그렇게 열심히 <laughs> 열심히 일했더니, 놀지도 않고 일했더니 그냥 인생에 아무 자기 청춘이나 건강 뭐 다 날려버리고 결국 돈 그렇게 열심히 벌은 거 자기 손으로 뜻깊은데 한 번도 못 써보고 병원에 다 갖다 바치는 거예요. 그런데 그나마 자녀들이나 잘하면 모르겠는데 자녀들이 아픈 부모 지금 뭐 오늘 내일 하는 부모는 관심도 없고 여전히 부모가 살아있는데 유산 가지고 네가 잘 생겼니, 네가 잘 생겼니, 뭐 내가 잘했니 그러면서 자녀들이 부모 멀쩡하게 아직 숨이 붙어 있는데 자녀들은 유산 가지고 싸우고 있고 아픈 부모 병간호할 생각은 안 하고 에이그 어차피 유산 나올 건데 간병사 뭐 불러 뭐 그래가지고 그냥 부모에 죽든지 말든지 그런 일들이 우리 주변에 흔히 일어나고 있잖아요. 자, 이런 것들을 보면 우리 인생이라는 것이 인간들이 참 앞날을 보지를 못해요. 정말 뭐가 더 중요한 건지 우리 인생의 시각이 너무 좁고 너무 멀리 보지 못하고 근시안적인 사고를 가지고 있다가 보니까 인생에 정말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날마다 날마다 아무리 가르치고 성경에는 맨날 말하는 게 그건데도 그걸 깨닫지를 못하는 거예요. 참 안타까운 우리 인생의 모습인데 마치 이거는요, 물고기가 그렇게 좋은 먹음직스럽한 먹이가 있다고 덥석 물었더니 알고 보니까 그 속에 낚싯바늘이 걸려있고 그 물고기 힘으로는 도저히 거스를 수 없는 그 어마어마한 힘에 그 또 제가 낚시 같은 거 한번 해보고 싶은데 그 낚싯바늘 보면요, 물고기가 불쌍해서 도저히 낚시를 못 하겠어요. 그리고 사람 낚시하는 사람 보면 제가 참 비판하는 건 아니지만은 그 낚싯바늘 보면요, 뾰족하게 생겨가지고 이게 작살처럼 이렇게 안 빠지도록 되게 날카롭게 그리고 끝에 훅같이 고리 같은 게 있잖아요. 근데 그거를 그냥 잡아가지고 막 그 벤치 같은 걸 확 잡아 빼고 이러는 거 보면 아우 <laughs> 도저히. 근데 하여튼 그런 물고기처럼요, 우리 인생이 사단이 주는 그런 먹음직한 먹이에 야 돈만 많으면 전부잖아, 돈만 많으면 장땡이잖아, 이런 식으로 우리에게 물기 좋은 그 먹이를 탁 우리 눈앞에 던져주는 거예요. 그러고는 그걸 덥석 물면요, 그때부터 나도 모르게 그냥 어마어마한 힘에 끌려가지고 물 밖으로 나가서 패대기 쳐져가지고 그냥 매운탕 신세 되는 거예요. 근데 물고기를 사랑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연못가에 물고기들을 모아놓고 야 너희들이 벌레가 꿈틀꿈틀 하더라도 가만히 보고 거기에 줄 같은 게 달렸으면 너희들 절대 먹으면 안 된다. <laughs> 덥석 물면 안 된다. 물고기를 사랑하는 어떤 사람이 와서 가르쳐줘요. 그런데도 그 욕심 많은 물고기들은 에이 그러다가 좋은 거 놓치면 어떡합니까? 나는 그래도 일단 죽어도 먹고 보겠습니다. 그렇게 하는 건 지혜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그 사람이 가르쳐주는 대로 매사 한번 한두 번 맛있는 먹이 놓칠지는 몰라도 매사 신중하게 그렇게 열심히 탐색하고 먹으면요, 자기 그 물고기 인생이 편안하게 <laughs> 연못에서 천수를 누리다가 가는 거예요. 자, 그런데 우리 인생은요, 하나님께서도 이 마치 물고기를 사랑하는 그 어떤 사람처럼 우리 성경 말씀을 통해 가지고요, 계속 가르쳐 주는 거예요.
이 땅에 너희들이 보기 좋고 보암직하고 먹음직하고 그런 것이 많지만은 너희들 그거 손대면 안 된다. 최초의 아담과 하와에게도 그 선악과가 뭐 아담과 하와도 보니까 어떻다고 했어요? 보기에도 보암직하고 먹기에도 <laughs> 먹음직하고 아주 탐스럽게 생긴 그 선악과 열매. 근데 하나님은 뭐라고 합니까? 그거 절대로 너희 먹으면 안 된다. 그거 먹으면 너희가 정녕 죽으리라. 하나님이 가르쳐 주시는데 우리 인간은 그 앞에서 탐욕을 못 이기는 거예요. 그 먹고 싶은 욕망을 참지를 못하고 내 하고 싶은 욕망을 참지를 못하는 거예요. 우리 모든 인생 가운데 우리에게 누구나 그런 모습이 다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혜로운 건 뭔가 하면요, 당해봐야 알고 닥쳐봐야 후회할 거 알고 그렇게 하는 게 아니고, 정말 지혜는 뭔가 하면 이 모든 우리의 인생과 시공간을 초월한 그 하나님께서 알려주시는 그 알려주신 대로 믿고 지혜로 순종하는 거, 그게 인생 가운데 가장 지혜로운 거예요. 하나님은 모든 걸 알고 미리 알려주시니까 우리 인생 가운데 이 짧게 왔다 가는 인생, 오늘 읽은 본문의 말씀과 같이 이렇게 아주 한 뼘 길이만큼도 안 되는 우리 인생 가운데 정말 지혜로운 것이 무엇인지를 그렇게 알아야 돼요. 알아야 돼요. 그게 지혜로운 겁니다. 자, 오늘 시편 말씀은요, 다윗이 시편을 기록한 시편인데, 자, 다윗이 아마 여기 오늘 본문 말씀 읽지는 않았지만 13절에 보면 다윗이 하여튼 무슨 이유인지는 모르겠는데 <clears throat> 아주 건강이 그냥 진짜 막 목숨이 왔다 갔다 할 정도로 아주 심한 질병을 앓고 있는 것 같아요. 자, 13절에 보면 주는 나를 용서하사 내가 떠나 없어지기 전에 나의 건강을 회복시키소서, 이렇게 말하는 거 보니까 다윗이 지금 건강이 안 좋은 상태고, 자, 또 본문 말씀 1절에 보면 뭐 아마 말을 잘못하고 뭐 하나님 앞에서 무슨 무엇인가 하여튼 말에 실수를 한 것 같은데, 자, 하여튼 그것에 뭐 때문인지 무엇인지는 확실히 모르겠지만 하여튼 그런 여러 가지 문제들로 인해서 하여튼 건강이 굉장히 악화되었다는 것만큼은 확실해요. 자, 그런데 다윗이 이렇게 몸이 진짜 지독하게 아프고 보니까 이제 무엇을 깨닫게 되는가 하면, 자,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시편 39편 4절에서 7절인데, 자, 오늘 주목해 보고 싶은 것은 다윗의 고백이에요. 자, 다윗이 이렇게 몸이 아프고 보니까 인생에 정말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다윗이 뭐라고 고백하는가 하면요, 자, 오늘 여기 화면에 나오는 이 4절 말씀 한번 보면, 자, 여호와의 나의 종말과 연한이 언제까지인지 알게 하사 내가 나의 연약함을 알게 하소서. 다윗은 지금 하나님 앞에 뭘 알게 해달래요? 우리 인생이 얼마나 연약하고 덧없는 것인지를 알게 해달래요. 이게 얼마나 지혜로운 기도인지 몰라요. 그런데 다윗도, 위대한 다윗도 몸이 이렇게 아파 보니까 아파 보니까 이걸 깨닫는 거예요. 그러니까 때로는 우리 인생 가운데 고난이나 아픔이나 이런 게 필요 없는 게 아니고, 우리는 아까도 말했다시피 굉장히 미련하고 아둔하고 고집스럽고 완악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도 도저히 말로 해도 해도 안 들으면 때로는 인생의 고난이라는 매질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뭐 고난이 안 좋다 이렇게만 받아들이면 안 되고, 때로는 하나님의 말씀을 도무지 깨닫지 못하는 우리에게 때로는 이런 고난이나 아픔이 우리에게 큰 도움이 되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5절 말씀 계속해서 보면, 주께서 나의 날을 한 뼘 길이만큼 되게 하심에 나의 일생이 주 앞에 없는 것 같사오니. 하나님의 영원한 인생에 비하면, 뭐 하나님 인생이라 그러면 안 되죠. <laughs> 자, 영원한 삶에 비하면 우리 인생은 그냥 진짜 없는 것처럼 오늘 말씀의 제목이 없는 것 같은 인생이잖아요. 그렇게 없는 것처럼 지나가는데, 자, 6절 말씀에 보면, 자, 사람들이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가 하면요, 진실로 각 사람은 그림자같이 다녀. 이 그림자라는 성경 원어 단어에는 환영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환영, 신기루 뭐 이런 뜻이 있는데, 자, 그림자같이 다니고 헛된 일로 소란하며, 자, 아무것도 아닌 거 가지고 소란하고, 자, 재물을 열심히 쌓는다. 아까도 제가 말했지만은요, 많은 사람들이 돈의 노예로 살아요. 돈의 노예로. 자, 그런데 재물을 쌓으나 누가 거둘런지 알지 못하나이다. 이게 얼마나 맞는 말이에요. 아까도 말했다시피 사람들이 돈을 열심히 벌 때는 다 어떤 생각으로 벌어요? 내가 노년에 이 돈 가지고 이제 떵떵거리고 이제 편하게 살아봐야지. 그러는데 아까도 말했다시피 아까 예를 들자면 그 돈 누가 다 가져갑니까? 나하고 하등 상관없는 병원이 다 가져가는 거예요. 그리고 전에 여러분 뭐 저기 뉴스 한번 보시면 알겠지만은 젊은 여자 연예인이 구하란가 뭐 하여튼 그 연예인이 아픈 일이 많아가지고 마음 아픈 일이 많아가지고 자살한 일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소식 들었겠지만은 그 남매가 그 어렸을 때 어머니의 버림을 받고 그 남매가 둘이 서로 의지하면서 힘들게 컸어요. 그리고는 그 어머니라는 사람이 한평생 그 자식들 버리고 나서 연락도 한 통 없다가 구하라 딱 죽고 나니까 어떻게 합니까? 갑자기 나 구하라 엄마다 그래가지고 유산은 나한테 와야 된다 그래가지고 결국 아직 법에 허점이 많아가지고 아무리 그 오빠인가 남동생 오빠죠. 자, 하여튼 그 구하라 오빠가 아무리 법정에서 싸우고 해도 결국 어떻게 됐습니까? 그 돈 다 가져가잖아요. 아니 구하라 걔도 자기가 그렇게 연예인하고 돈 잘 벌면서 그렇게 헛되게 인생이 끝날 줄, 그리고 그렇게 열심히 벌었는 돈 그나마 자기하고 서로 의지하고 살았던 오빠한테 가면 그래도 구하라가 저 하늘에서도 마음이 덜 아플 텐데, 근데 어떻게 됐습니까? 원수 같았던 부모, 한평생 자기들 버리고 그렇게 힘들게 살아가면서 전화 한 통 없었다는 그 엄마가 어느 날 갑자기 죽고 나니까 나타나가지고요, 그 장례식장에도 별 해괴한 짓을 다 했더라고요.
그런 게 부모라고. 그러니까 그 마음이 얼마나 아프겠어요, 살아있었다 그러면. 자, 우리 인생이 보면요, 자, 이렇게 우리가 헛된 일로 소란하고 재물을 쌓아나 누가 거둘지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자, 그래서 7절 결론은 뭡니까? 주여, 이제 내가 무엇을 바라리요? 나의 소망은 어디에 있다고요? 오직 주님께만 있는 거예요. 근데 아까도 말했다시피 지혜로운 건 뭔가 하면요, 아까 그 물고기를 사랑했던 사람이 가르쳐 주듯이, 야, 너희들 벌레가 <laughs> 물 안에서 꿈틀꿈틀, 특히 먹음직스러운 그런 미끼가 꿈틀꿈틀 하더라도 거기 줄이나 이런 게 달려있으면 절대 먹으면 안 된다. 알려주는데도 사람들은 그걸 안 들어요. 먹음직하니까. 아무리 알려줘도 듣지 않아요. 근데 지혜로운 사람은 지혜가 뭔가 하면요, 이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당하기 전에, 그런 일이 닥치기 전에, 후회하기 전에 이걸 내 마음에 깊이 새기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면 그것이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을 주신 목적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우리 인생은 참 안타깝게도요, 인생에 아무것도 아닌 헛된 일로 소란하고 누가 가져가게 될지도 모르는 그 재물로 인해서 내 마음이, 내 일생이 한평생 돈의 노예로 맘몬신을 섬기면서 그렇게 살아갑니다. 자, 베드로 사도도 뭐라고 말했는가 하면요, <clears throat> 자, 여기 베드로전서 1장 24절과 25절 말씀입니다. 자, 이 말씀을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이 화면 보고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자, 시작. 그러므로 모든 육체는
그 모든 영광은 풀의 꽃과 같으니
<clears throat> 풀은 마르고 꽃은 떨어지되 오직 주의 말씀은 세세토록 있도다 하였으니 너희에게 전한 복음이 곧 이 말씀이니라. 여기 베드로 사도도 뭐라고 말합니까? 우리 육체, 우리 인생은요, 잠시 폈다가 잠시 져버리는 그런 풀의 꽃과 같고, 그게 우리 인생과 별 다를 바 없는 그런 인생의 모습이라 그래요. 자, 그런데 뭐는 세세토록 있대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은 곧 성경이 뭐라고 말합니까? 영생이라 그러잖아요. 그거는 우리에게 영원토록 있기 때문에, 자, 다시 우리 오늘 본문 말씀 6절로 돌아가서요. 진실로 각 사람은 그림자같이 다니고 헛된 일로 소란하며 재물을 쌓으나 누가 거둘는지 알지 못하나이다. 이 말이 참 정말로 맞는 말이에요. 많은 재벌들이 돈을 벌기 위해서 냉철한 판단을 내리고 때로는 자기 사랑하는 주변의 사람들하고 척을 지면서까지 돈을 열심히 모으지만은 뉴스 같은 거 한번 보세요. 그렇게 열심히 살고 특히 재벌들 얼마나 부지런하게 삽니까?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뭐 뇌경색, 뭐 뇌출혈 와가지고요, 어버버 하다 그냥 가는 거예요. 얼마나 허무합니까?
그리고 재벌들 중에 그 유산 때문에 안 싸우는 재벌 거의 없잖아요. 간혹 모범적인 재벌 한두 명 몇 명만 있지 대부분은요 그 유산 때문에 막 형제들끼리 막 저희 막 입에 담지도 못할 오만 욕을 다 하면서 막 재판까지 하고 재판정에 서로 욕하고요. 참 얼마나 허무한 것이 우리 인생인지 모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오늘 이 다윗의 고백처럼 39편 7절의 말씀처럼 이제 내가 무엇을 바라리요? 나의 소망은 주께 있나이다. 근데 이 모든 말을 하기 전에 이 다윗이 4절 말씀으로 다시 돌아가면, 자, 뭐부터 하나님 앞에 구했어요? 나의 종말과 연한이 언제까지임을 알게 해달래요. 왜냐하면 이걸 깨닫지 못하면 사람은 계속 헛된 것만 추구하는 거예요. 자, 우리가 몸이 아플 때 있잖아요. 막 몸살로 지독하게 아파 본 경험들이 아마 <laughs> 살면서 다들 몇 번 있을 텐데, 자, 몸이 지독하게 아플 때는 여러분 정말 소중한 게 뭡니까? 아휴, 일어나서 내가 좀 저 밥상에 앉아가지고 맛있게 밥 좀 비벼 먹었으면 좋겠다. 근데 그것도 못할 때 너무 아프면은 제가 진짜 뭐 독감이라는 게 제가 얼마나 독한 건 줄, 그전에는 그냥 심한 감기 정도만 생각했는데 재작년인가 좀 3년 전인가 제가 한번 독감을 한번 제대로 걸린 적이 있는데요. 와, 침대에서 못 일어나겠어요. 진짜 못 일어나겠어요. 몸을 움직여야 되는데 이렇게 몸을 뒤집는 것도 막 너무 힘들어서 못 하겠더라고요. 야, 이래서 노인들이나 나이 드신 좀 기력이 약한 분들이 독감이나 이런 거 걸리면 돌아가시는구나. 코로나 같은 거 걸리면 그때 알겠더라고요. 자, 그런데 그때 사람들이 그렇게 지독하게 아프면 그때는 정말 야, 돈도 필요 없고 야, 아무것도 필요 없고 자, 건강하게 밥 한 끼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게 얼마나 소중하다는 그때 알아요. 그런데 우리 인생이 얼마나 미련한가 하면요, 딱 며칠 있다가 낫고 나면 또 어때요? 그런 기억들, 감사했던 기억들 다 잊어버리고 또 원망 불평하면서 하루하루가 주어진 하루하루 건강하게 내 몸이 아프면 몸이 천근만근이잖아요. 막 아까도 말한 몸을 뒤집기도 힘들 정도로 몸이 힘든데 이렇게 지금 펄펄 몸 하나 무거운 줄 모르고 살아가는 게 얼마나 감사한 줄 모르고 또 원망 불평하고 맨날 정부 욕이나 하고 쓸데없는 소리 하면서 자기 인생 그 귀한 시간들을 쓸데없는 게 자기 악한 것을 마음속에 가득 채우고 쓸데없는 욕망에 자기의 마음을 그렇게 휘둘리면서 하나님이 주신 그 귀한 시간들을 다 헛되게 보내는 거예요. 다 헛되게 보내는 거예요. 아무리 가르쳐줘도 안 돼요. 아무리 가르쳐줘도. 이게 얼마나 허무한 것이 우리 인생인지 모릅니다. 자, 우리 잘 아는 모세도요. 자, 뭐라고 고백했는가 하면 모세도 성경에 같은 지혜를 깨달은 사람들이 기록했기 때문에 항상 말씀이 비슷해요. 자, 이거는 자, 이거 그 모세가 쓴 시편의 말씀인데, 자, 시편 90편 9절에서 12절 말씀, 뭐 다는 안 보고 시편 90편은 모세가 쓴 시편이거든요. 자, 근데 9절에서 10절 12절까지 보면 자, 여기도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우리의 모든 날이 주의 분노 중에 지나가며 우리의 평생이 순식간에 다하였나이다. 우리의 연수가 70이요 강건하면 80이라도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요 신속히 가니 우리가 날아가나이다. 누가 주의 노여움의 능력을 알며 누가 주의 진노의 두려움을 우리에게 우리의 날 계수함을 가르치사 지혜로운 마음을 얻게 하소서. 자, 여기서도 똑같죠. 아까 우리 읽은 시편 말씀, 시편 39편의 말씀, 그리고 베드로 사도가 우리에게 해줬던 말씀, 그리고 구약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장 존경하는 지도자였던 모세. 자, 모세도 뭐라고 말합니까? 똑같이 말하잖아요. 이 성경이 성령 한 분에 의해서 쓰여졌다는 말이 확실한 게, 자, 12절 말씀도 보면 우리에게 뭘 가르쳐 달래요? 우리 날 계수함을. 인생이 끝이 없고 인생이 한계가 있고 인생이 덧없이 지나가고 순식간에, 여기 뭐라고 말합니까? 여기 보면 90절 말씀에 보면 우리 인생이 날아간대요. 날아간다 그러는데, 자, 이 모든 것들을 보면서 12절 결론의 말씀은 뭔가 하면 우리에게 우리 날 계수함을, 우리 인생이 언젠가는 끝이 나고 그것도 순식간에 지나간다는 것을 늘 깨닫게 해주십시오. 그래야지 우리가 지혜로운 마음을 얻을 수 있대요. 지혜로운 마음을. 자, 사람들 이 땅에 쓸데없는 것들이 집착하는 사람들이, 돈이나 이런 것들이 집착하는 사람들이 왜 계속 그것들에 집착하겠어요? 자기 인생이 계속될 줄 아는 거예요. 심지어 지금 90, 80, 90, 100살 됐는 노인들도요, 계속 자기가 계속 살 거라고 생각해요. 언제 끝날지 모르는데도 나이를 그렇게 먹고도요, 여전히 자기가 계속 살 거라고 생각해요. 그런 분들한테 찾아가가지고 이제는 할머니 할아버지 하나님 믿고 이 죽음에 대해서 준비해야 됩니다. 영생에 대해서 준비해야 됩니다. 마지막 때는 꼭 있습니다. 이 세상에 살아가는 모든 사람이 영원히 사는 게 아니거든요. 꼭 믿으셔야 됩니다. 그래도 그렇게 나이를 먹고 이제 언제 죽어도 이상하지 않을 그 나이가 되었는데도 그런 말씀, 그런 말들, 그런 경고들을요, 다 우습게 여겨요. 우습게 여겨요. 롯이 여러분 그 소돔과 고모라가 유황심판을 받기 전에 야, 곧 이 소돔성이 멸망한다. 불바다가 돼가지고 멸망할 거다. 그렇게 말했을 때 그 사위나 이런 사람들이 뭐라고 여겼다고 나와요? 농담으로 여겼더라. 자기 인생에 주어진 마지막 기회인데 어떻게 여겼다고요? 농담으로 여겼대요. 많은 사람이 똑같아요. 하나님께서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헛된 것에 집착하지 말고 세상의 것들에 마음 빼앗기지 말고 세상의 것들에 시간 너무 뺏기지 말고 정말 중요한 영혼에 관한 것, 그리고 주님께 우리가 바르게 사는 것, 이런 것들에 관심을 가져라. 아무리 가르쳐도요, 다들 농담으로 여겨요. 정말 진담으로 여기면 우리가 이렇게 안 살겠죠. 이렇게 아니라고 나태하게 안 살겠죠. 그런데도 많은 사람들은요, 계속해서 농담으로 여기고 그냥 안일하게 여기고 자기는 영원히 살 것처럼 생각하고 그렇게 살아가는 거예요. 어제도 우리나라의 수많은 사람들이 목숨을 잃고 돌아가셨을 텐데 그분들이 다 자기들은 대부분은 뭐 죽음을 직감한 사람도 있겠지만 대부분은요, 나도 내일도 살 수 있어. 사고로 죽은 사람들이 자기가 그렇게 죽을 줄 누가 알았겠어요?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그런데도 다들 내일이 있는 것처럼 쓸데없는 것들에 집착하면서 그렇게 살아가는데, 자, 우리가 아까도 말했다시피 뭐 결혼 같은 건 실패해도 또 인생에 남아있으니까 괜찮아요. 돈 살다가 좀 잃어버려도 다시 벌면 돼요. 뭐 좋은 직장 다니다가 뭐 아르바이트를 하나 안에 있더라도 입에 풀칠하면 일단은 되잖아요. 그런데 우리 영혼의 문제는요, 다시 기회가 없다니까요. 다시 기회가 없어요. 결혼도 실패하면 다시 결혼하면 되고, 결혼 안 하고 혼자 살아도 뭐 그게 요새 뭐 큰 흠이 됩니까? 뭐 인생에 뭐런 이런저런 실수, 돈 잃고 뭐 친구 잃고 뭐 이러는 것들은요, 만회할 기회도 있고 또 새로운 뭐 다른 사람을 만나도 되고, 하여튼 뭔가 기회가 다시 있어요. 그렇지만은요, 영혼의 문제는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이 문제를 해결받지 못하면 기회가 없어요. 그때 그때가 돼가지고 닥쳐가지고 하나님 앞에 서가지고 아이고 아이고 큰일 났습니다. 아이고 정말 제가 깜빡했습니다. 아무래도 소용이 없기 때문에 정말 지혜로운 건 뭔가 하면 이 다윗의 고백처럼, 베드로 사도의 그런 가르침처럼, 그리고 이 모세의 고백처럼 우리의 인생이 한계가 있다는 거, 우리의 날 계수함을 가르치게 해달라고 기도할 줄 알아야 돼요. 하나님, 제가 맨날 내일이 있는 것처럼 매일 살아가는데 오늘 내가 잠들면 이게 마지막일 수도 있다는 걸 정말 깨닫게 해주십시오. 그래서 내가 인생을 단 하루라도 이제는 앞으로는 허투루 살지 않게 해주십시오. 이게 지혜로운 거래요. 지혜로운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삶을 <clears throat> 살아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을 뭐, 아, 그건 너무 염세주의적이지 않냐, 뭐 이렇게 말하는데, 우리 인생의 허무함을 깨닫는 것이 염세주의는 안 좋잖아요. 부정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잖아요. 그런데 하나님 안에서 나의 인생이 언젠가는 끝이 있고 우리 인생이 덧없는 걸 깨닫는 것은요, 긍정적인 허무주의, 이렇게 말하고 싶어요. 좀 깨달아야 돼요. 우리 인생이 얼마나 허무한 것인지는 하나님 안에서 깨달으면 그건 염세주의가 아니고 지혜로운 것이 되는 거예요. 지혜로운 것. 더 나은 선택을 할 수 있는 계기점이 되는 거란 말이에요. 자극하는 자극점이 될 수가 있고, 아까도 말했다시피 사람이 몸살을 앓아봐야, 지독하게 아파봐야 내가 건강하게 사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 그때 알듯이 우리 인생 가운데 이런 인생이 허망한 것을 알게 되는 것은 염세주의고 부정주의. 기독교는 왜 맨날 뭐 죽음 죽음 뭐 예배하라 왜 그런 얘기 왜 맨날 하냐, 듣기 싫게. 그게 아니에요. 그게 하나님이 보실 때는 미련한 우리 인생 가운데 제일 지혜로운 것이기 때문에 그렇게 계속해서 지겹도록 가르쳐주는 거예요. 여기 말씀 보세요. 모세가 이미 말했죠. 다윗이 이미 말했죠. 신약에 와서 베드로까지 막 똑같이 말하잖아요. 똑같이. 그리고 제가 오늘 찾은 것만 대표적인 세 군데지 이와 비슷한 말씀이 성경에 얼마나 숱하게 많이 있습니까? 그러니까 이것을 우리가 마음에 깊이 새겨야 됩니다. 자, 그래서 오늘 마지막으로 사도 바울의 이 말을 보면서 오늘 말씀을 마치도록 할게요. 자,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갈라디아서 6장 7절에서 8절 말씀입니다. 자, 시작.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아멘. 자, 이 말씀 제가 설명하는 것보다 여러분들이 마음에 새기면서 말씀 마치는 것이 훨씬 더 뜻깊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설명을 생략하고, 자, 이 갈라디아서 6장 7절 8절 말씀을 마음에 한번 다시 한번 조용히 묵상해 보세요. 묵상해 보면 하나님은 우리 인생 가운데 쓸데없는 것들로, 그런 것들로 우리 인생을 투자하면 쓸데없는 것만 거두는 거예요. 그런데 영원한 것을 그렇게 사모하고 영원한 것을 향해서 우리가 무엇인가를 심으면 영원한 것으로 거두게 된다는 거. 이 진리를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면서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제발 헛된 것에 집착하지 말아요. 제발. 헛된 것에 집착하지 말고 세상 쓸데없는 소식들 보면서 자기 귀한 시간들 절대 빼앗기지 말고, 우리가 세상 돌아가는 거 모를 필요 없, 뭐 알긴 알아야 되겠지만 그거 읽는데 시간 투자, 그런 데는요 시간 10분도 투자하지 마세요. 그냥 헤드라인만 읽고 넘어가세요. 왜 그런 거 보면서 열받고 하루 종일 그 비슷한 기사 찾아보고 왜 그럽니까? 그것만큼 인생 허망한 게 없는 거예요. 자, 우리가 인생을 좀 지혜롭고 내 영혼을 유익하게 하는 일에 우리가 최선을 다하는 귀하고 복된 삶들이 다 되기를 소망합니다. 예, 기도드리겠습니다.